아, 오케이. 그럼 이제 다시 제 쪽으로. 너무 안 붙어 있어도 돼요. 상대 왼쪽 거 미는 거는 다 막았고. 상대 왜 이렇게 안 보이지?
An enemy siege tower is preparing to advance.
지하 갔나?
The gate has been destroyed.
네.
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
네. 얘들 또 왼쪽 올라왔어요. 이거 단궁. 왼쪽 이거 가서 보셔야 되는 거라서 잠깐 내가 그냥 오른쪽 가서 싸야 되겠다. 애들 정면에 많이 모이네요. 들어올 것 같으면 말해줘요. 어이? 네.
The enemy siege tower has reached the walls.
狙いは命取りになる。
저 무기 바꿀게요.
獅子の
내려와요, 내려와요. 죽지 말고. 죽으면 안 돼. 상대 신기 있어요.
이거 계단 밑에서는 내려오기 전까지 그냥 안 싸운 게 낫고. 이거 위에 단공 있네. 단공 하나 있는 거. 아, 들어온다. 애들 보급소 들어온다. 보급소 핑 찍어줘요. 보급소에 맞네. 아, B는 또 왜 뚫려진 거예요 저거? B로 가자요. 나는 여기 볼게요. 아, 아니다. B 버리자. B 늦었어. 여기 있는 거 그냥 빨리 잡자. 나가지 말고. A. 아니, 야, 이거는 역시 잡혔는데 이거는 죽어야지. 아유. 손이 났다. 내 거 다 죽는다. 이야. 이거 빠지자요. 아래 보급소 이거 다시 찾으면 좋은데? 다시 찾겠다. 아래 보급소 찾으면 좋아.
The enemy captured the point.
상대 저기 특수병정 있어서 저 특수병정 좀 볼게요.
We captured a point.
신기 있고, 신기는 괜찮은데 화포가 있네.
The enemy has captured.
이거 나 2층에서 특수병정 좀 볼게요. 우리 깨벽 쪽으로 가는 건가? 상대? 깨벽. 아, 상대 이거 단공 위에 올라왔다. 이거. 아, 얘들아 이거 좀 가서 같이 잡자. 장주 저렇게 못하게 해야지. 이거 저 위에 단공 씨. 저 말 타고 올라간대요. 너 여기 또 쏠 수 있니? 여긴 못 쏘지? 저 내려갔고 쟤.
여기 상대 병기. 오케이, 우리 신기 좋고. 상대 저기 뭐냐, 국보 계속 떨어지고 있고. 상대 신기 2개. 오른쪽 깨벽 쪽. 깨벽 쪽 옵니다. 형들. 깨벽 쪽 많이 오는데 이거? 야씨 죽었다. 아, 이 한판 지겠다 이거. 쟤들 하는 거 보니까.
Efendimizi onurlandıracağız.
이거 애들 계단 올라간 거 잡아야 되거든요. 올라가 같이 싸우자 이거. C 거점은 신경 쓰지 말고 병사 다 정리하고 다시 가면 돼요 이거. 280. 일단 교환비는 좋아 보이긴 한데 안에 어때요? 애들 많이 남아있나? 아니, 우리 팀, 우리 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병사 그럼 새로 뽑아요 바로.
Konuşmadan, korkmadan yaşa, acımadan.
일단 제 것도 넣었고. 네. 아이고, 내 거 다 죽는데. 아, 혼미 다쳐 씨 미친. 하루 종일이야. 이거 C 비비면서 싸워야 될 듯? 아닌가? 안 비비는 게 낫나? 장수, 장수, 장수. 상대 장수 다 개피 많다. 에이. 우리 더 들어가거든요? 우리 새로 들어오고 있어. 새로 들어오고 있어. 에이. 야, 들어가자. 스파야. 나도 개피라서 이거 더 못 들어가요. 잠깐만, 이거 한번 빼고, 아니, 비빌 필요 없어요. 이거 빼야 돼.
빼고 입구 막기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可斩苍龙。
우리 팀들 너무 따로따로 가는데 이거. 그냥 여기 뒤에서 막은 게 맞아 이거. 지금 뒤에서 막은 게 맞아.
使命を全うする。
아니 야 씨, 이거 왜 계속 들어가? 너무 들어가는 거 아니야? 내가 뭐 잘못 보고 있나? 그냥 여기서 막은 게 낫는데? 입구 막기 얘들아.
发镖卖手，不担水费。
우리 입구 막기 할 겁니다. 여기 변기 까세요. 오케이. 그 위에 애들 단공 쏘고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The enemy has captured point C.
오케이. Nice nice. 애들 들어온다. 입구 쪽 들어온 거 저기 마켓 쪽으로. 얘들아 반대쪽 같이 밀어줘야지. 그렇지. 우리 5조 깔리거든요? 나 5조 쪽 지킬게. 5조 깨러 오면 5조 쪽 지킬게. 왼쪽? 왼쪽 간도 있는 쪽. 5조 일단 괜찮고.
发镖卖手，担水费。
나이스고. 왼쪽에 장수 하나 들어온 거. 오케이. 잘 잡았고. 아, 우리 막거에 뭐 하나 올려놔줬으면 좋겠는데 너무 비어있다 이거. 상대 위에 사찰 깔립니다. 사찰 깔리면 내가 바로 깰게요. 예. 깼어 깼어 깼어. 이거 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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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어. 얘들 막어 뛴다. 막거에 핑 좀 찍어줘요 이거. 막거에 하나? 너무 안 가도 되고. 애들 들어오네. 우리 5조, 우리 5조. 5조 깨졌나 우리? 아, 깨졌네. 까비. 7분 47초. 상대 260. 아직 그래도 한 턴은 있고 상대. 나 이제 병기도 다 썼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단공한테만 안 죽으면 돼요. 우리 단공한테만 안 죽으면 되고. 나도 마커 쪽. 아, 이거 병기 물러오는 애들 위주로 좀 봐야 되겠다. 위에 병기.
앞에 nice 좋고. 야야, 이거 먹어야지. 야, 먹자 이거 나가서. 아, 아닌가? 그래, 무리를 치자. 야, 우리 경기 너무 쳐맞는데 잠깐만. 경기, 아, nice. 잘 깨졌고. 빼고 빼고 빼고, 무리하지 말고.
Konuşmadan dövüş, korkmadan yaşa, acımadan.
상대가 아직 여러 개 남아있어가지고 무리하면 안돼 이거. 네, 사철 제가 볼게요 이거. 앞에서 같이 싸워줘요 저거. Nice. 빼고. 우리 스파르타 많아가지고 스파르타만 안 죽으면 돼. 오케이 nice. 여 빠지는 거 적비대 적비대 다 다운돼, 다 다운돼 이거. Nice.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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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뭐야, 우리 안에 들어간 거? 안에 들어가면 안 돼 얘들아. 안에 들어간 건 오바야. 오바는 치지 말고. 상대 저기 뭐냐, 국보 바로 들어오네. 좀 아프다. 이거 앞에 하중충 또 뭐 던지러 오면 바로 물어버릴게요 이거. 왼쪽에 또 시미터 들어왔다. Nice. 뭐야, 못 잡았네? 야, 이거는 좀 에반데? 저거 혹시, 아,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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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거 우리 씨 아깝게 저것만 줘버렸네. 작물만 줘버렸네. 아니, 들어가지 마! 왜 들어가? 왜 들어간 거야 이거? 뭐하러 들어간 거야? 이거 배회? Nice. 배에 튀어나온 거 좋고. 적비대 조심. 잠깐, 바꿔 바꿔 바꿔. 아, 마카 한 명 올라가는데 나도 올라갈게요 이거. 향은 제가 볼게 이거. 오케이. 아이씨, 마커 우리 많이 올라갔고. 정면 콩그리브 조심.
Nice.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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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정면에서 싸우지 말고. 야, 이거 스파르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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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려. 이거 기마 들어온 거? 이거 장창? 앞에 있는 거 다 잡자. 이거 다 잡으면 돼. 우와, 예. 예. 죽었다! 어휴, 아이씨! 딱 죽었네. 딱 되면 죽었네. 상대 이제 진짜 병사 없다. 이거 장수만 안 잘리면 돼. 이겼다. 상대 장궁 열일하고 있는데 안 되죠. 이거 들어가도 돼. 이거 들어가도 돼. 이건 들어가도 돼. 이건 이제 끝났어. 이거는 이제 끝났고 이제 장궁, 아니 장궁이란다. 장수들 잡으러 가면 돼.
Death summons you.
We captured a point.
Child's play.
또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요렇게인가? 아이,
使命を全うする。
어쨌든 nice. MVP.